이번에 만들 것은 이제 환영의 테네브리아 갑바입니다. 자, 저번에 이제 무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갑바, 목걸이, 그리고 또 신발만 만들면 끝나는데요. 우선 갑바를 이제 제작을 할 건데, 그 전에 신발이나 이제 목걸이 같은 이제 오른쪽 템들 같은 경우는 보통은 연금술사의 탑에서 장비 연성을 하는 게 제일 마음 편합니다. 그래서 모아두신 연성석으로 이제 속도 신발 선택하시고요. 속도 세트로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딜러 포지션이기 때문에 공격력, 치명 확률, 치명 피해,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 세 가지 중 최소 두 가지가 있어야지 좀 딜러로서 쓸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것처럼 이제 치명 피해 있고요. 공격력 있습니다. 깡공이긴 한데, 깡공과 색, 깡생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거 뭐 강화해볼만 하죠. 오! 진짜 미친 템이 떴습니다. 일단 이거 먼저 강화해볼게요. 진짜 완벽한 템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공퍼, 치확, 치피가 다 있고, 깡공이 좀 아쉽긴 한데 이게 생퍼나 방퍼면 더 좋아요. 근데 이제 공퍼도 메고빈 팔 퍼, 치피도 중간오빈 육 퍼, 치확이 메고빈 오 퍼. 와, 미쳐버린 템입니다. 이게 A등급, A등급, B등급이라 보면 되거든요. 어, 이번에 또 B등급 사 퍼가 떴고요. 이게 사실 최저 수치가 두 번 뜨더라도 뉴비분들은 무조건 써야 되는 신발이라고 보면 되시거든요. 이제 깡공이 들어갔죠. 근데 공격력이 깡공이 왜 쓰레기냐? 자, 팔십사잖아요. 이게 한 환텐의 기준으로 팔 퍼입니다. 팔 퍼에서 칠 퍼인데 생각해보시면은 팔 퍼에서 칠 퍼면 공퍼의 최저 수치 두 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무리 깡공이 높게 떠도 구리다. 자, 최저 수치가 한 번 더 떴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장비템이 매우 매우 좀 망가진 상태가 되었는데, 그래도 뉴비분들은 무조건 써야 되는 템이고요. 자, 치피도 최저 수치가 떴습니다. 이런 경우는 정말 매번 나오는 경우라서 이제 뉴비분들도 하시다가 진짜 개 같아서 못 해먹겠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셔도 그냥 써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이래요. 원래, 원래 에픽이 이렇습니다. 지금 보면은 사사사사사 지금 어, 날 죽이려고 지금 점수도 지금 사사사 이러고 있는데, 예, 무조건 써야 됩니다. 자, 또다시 오 퍼센트로 거의 최소 수치인데, 이 속도 세트의 속도 신발, 이런 이렇게 공치치 부업, 이거는 정말 적어도 한 한 달에서 두 달 동안은 얻을 수 없는 그런 옵션에다가 장비 부위에다가 세트 이게 모든 게 혼합된 그런 거기 때문에 재련까지 해줄게요.
자, 팔십구 점. 이게 사-, 생각보다 낮은 수치긴 합니다만 일단 그래도 쓰긴 써야죠. 뭐 템이 없는데 어쩔 수 없잖아요. 일단 신발은 이렇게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빨리 안 뜨긴 할 거예요. 근데 그냥 대략적으로 공치 치에서 그 점수를 이제 더해봤을 때, 그냥 그 더해봤을 때 이제 치확이 십일 퍼센트니까 십일 곱하기 일 점 육 하면은 십칠 점이거든요. 그리고 치피가 십삼 점 칠 점, 그리고 공퍼가 이십일 점이잖아요. 그래서 이 공퍼나 치피, 치확 이 세 가지 중에 두 개를 더했는데 합계산이 삼십오를 넘었다. 무조건 쓰세요. 그냥 그냥 무조건 그 템을 쓰셔야 됩니다. 뉴비분들은. 공격 딜러한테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목걸이를 한번 찾아볼까요? 목걸이도 마찬가지로 이제 얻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연성하는 게 좋습니다. 아시다시피 연성을 하더라도 이렇게 이런 재료가 필요하잖아요. 근원 재료가. 이런 걸 얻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제작을 하긴 해야 됩니다. 제작을 해야 되긴 하는데 일단 연성으로 넘어갈게요. 어차피 또 제작할 겁니다. 자, 치피가 있으니까 공퍼랑 치확만 있으면은 이제 딜러템으로 주-, 충분히 쓸 수 있죠. 근데 이 템 같은 경우는 이제 공퍼와 속도가 붙어 있고요. 게다가 방퍼까지 붙어 있습니다. 마-, 이게 깡방이 치확으로 변환되면은 정말 좋은 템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한번 그러면 강화해 보도록 하는 걸로 하고 넘어갈게요. 자, 치피 주옵의 속도 사, 공 사 퍼, 효적 칠 퍼, 생퍼 오 퍼인데 이런 템 같은 경우는 일단 속도 때문이라도 육 강까지는 가야 됩니다. 이거는 효과 적중이 붙은 경우 원정대가 끝난 분들은 아, 아 이거 좀 구린데 그래도 공포랑 속도 믿고 한번 가볼까? 라는 느낌으로 강화하는 그런 느낌이 될 거고요. 이제 원정대를 못하신 뉴비분들 입장에서는 어? 이것도 정말 좋은데? 효과 적중이 안 뜨면 더 좋겠지만 뜨더라도 이제 원정대용 캐릭터에 쓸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는 강화해보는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연성을 좀 해봤잖아요. 이제 신발도 같은 경우긴 할 텐데 이제 목걸이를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깡생, 깡방, 깡공도 주옵쇼로 뜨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목걸이가 잘 안 뜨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오는 이런 장비들은 모두 다 추출을 해버리시면은 나중에 연성을 할 때 도움이 됩니다. 일단 저희가 찾고 있는 것은 치피 목걸이입니다. 이렇게나 많이 만들었는데 진짜 안 뜨긴 합니다. 일단 max 강화 장비 숨기시고 사용 중인 장비 숨기시고 여기서 정리 한번 누르셔서 모든 희귀한 팔십오 재를 추출하시면은 이제 연성석을 위한 그 근원 재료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한번 주 능력치를 치피로 보고요. 우리가 찾아야 될 게 공퍼, 치확, 속도잖아요. 왜냐면 환테네 템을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근데 지금 환테네 같은 경우는 치확이 정말 부족, 많이 부족합니다. 환테네가. 그래서 보조 능력치에서 치확을 한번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뭐 속도 세트, 어, 상처 세트 이런 여러 가지 세트가 뜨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속도 세트나 치확 세트만 볼 거기 때문에 환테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속도 세트로 볼게요. 자, 속도 세트 봤는데 지금 보시면 전설템이고요. 치확이고 적중이고 방퍼가 있습니다. 이 템도 제가 방금 전에 말씀했던 대로 원정대 캐릭터가 쓸 수 있죠. 치확이나 적중이 잘 뜨면은 깡공이나 방퍼를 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영웅템 같은 경우는 치확이나 적중이 있는데 깡방이 있어요. 이것은 안 쓰는 게 좋긴 합니다. 왜냐면 일단 뜰 확률이 너무 낮고요. 원정대가 쓰기에도.
그리고 제가 눈을 좀 낮추면서 봐야 된다 했지만 이런 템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나 좀 안 어울리는 조합이긴 해가지고 이런 템 같은 경우는 굳이 따지면 삼 강만 해보고 한번 결정한 느낌으로. 자, 이렇게 깡방이 들어갔죠. 이런 경우는 버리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추출을 하고요. 차라리 이게 왜 그러냐면 차라리 추출을 하고 연성을 하는 게 더 빨리 얻을 수 있어요, 장비를. 일단 치확도 한번 볼게요. 치확 봤는데 일단 전설템은 없네요. 그리고 치확 적중 똑같은 방식이죠. 이것도 이제 삼 강만 딱 해보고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면 바로 버리는 걸로. 자, 깡공이 떴습니다. 자, 말다시피 깡공이 이게 떠도 이게 최저 수치 곱하기 두 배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추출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건 속도 때문이라도 강화를 해봐야 되거든요. 자, 속도가 일, 실화냐. 일단 이것은 그 원래 삼 강일 때 속도 오면은 버리는 게 맞아요. 속도 육까지는 돼야 됩니다. 네, 다시 속세트로 돌아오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걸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는데요. 자, 우리가 노려야 될 것은 치확 아니면 적중, 이 두 개만 노리면 되는데 방퍼 떴잖아요. 근데 이렇다고 야 이러면 그냥 바로 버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것도 충분히 나쁘지 않으니까 일단 더 강화를 해봅니다. 나 적중 오퍼가 떴어요. 이 뜻은 뭐냐면 이 템은 이제는 진짜 원정대밖에 못 쓰는 그런 템이 되긴 했습니다. 자, 치확이 매곱이 떴죠. 지금 보시면은 일단 치확은 전체적으로 매곱이 떴고 적중은 사 퍼센트 부족해요. 십육이 돼야 되니까. 방퍼는 이 퍼센트 부족하고요. 깡공은 우리가 변환으로 하면은 돼요. 그러니까 한 번 더 깡공이 변환 관련해서는 다시 말씀드릴 텐데 깡공이 안 들어가면 일단 이건 충분히 쓸 수 있는 템이 돼요. 방퍼에 한 번 더 들어갔죠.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템은 못 쓴다고 보면 괜찮긴 합니다. 왜냐면 원정대에서 굳이 방퍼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적중과 방퍼가 많이 붙은 치피 목걸이가 딱히 좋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 템 같은 경우는 안 쓰는데, 근데 이거죠. 지금 내가 이런 템 한 개도 아쉬운데 써야 되지 않냐, 그 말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십이 강까지 어차피 왔기 때문에 십오 강으로 그냥 재련 안 한 상태로 짬 처리로 쓰는 겁니다. 주 옵션만 보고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방포에 이제 몰빵이 되었는데요. 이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수, 점수적으로 따져봤을 때, 재련 점수 따졌을 때, 자, 깡, 깡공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냥 구 퍼센트로 칠게요. 이거를 어, 공퍼로 변환하면 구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구로 치고요. 더하기 십오 더하기 삼십일 이러면 오십오죠. 근데 여기서 이제 치확 십이를 점수적으로 봤을 때 띠용 칠십사 점 이 점이 되었습니다. 이게 점수가 매우 매우 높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아 이게 좀 애매한 게 뭐냐면요, 쓰레가 좀 없긴 하거든요. <laughs> 이게 적중이랑 방포가 같이 들어가면서 주옵션이 치피인 목걸이를 쓴 애가 없어서 사실상 굳이 변환을 한다면 적중을 바꿔야 됩니다. 그럼 적중이 변환되면은 공퍼 십사 퍼로 변환되거든요. 그럼 이게 사십팔이 대략 삼 퍼에서 삼 점 오 퍼거든요. 점수 다시 계산해보면 삼 점 오 더하기 치확 십이가 십구 점 이였으니까 십구 점 이 더하기 삼십일 더하기 십사, 육십칠 점이죠. 이래도 무조건 쓰긴 합니다. 점수가 높았기 때문에 쓰는 용도고요. 근데 이건 이제 원정대나 이런 친구들이 쓰는 게 아니라 피브이피 캐릭터, 그러니까 방퍼를 좀 챙긴 공퍼 치피, 그러니까 좀 단단한 게 필요한 그런 딜러가 좀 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좀 단단한 랑디, 단단한 밀림 뭐 이런 식의 캐릭터들이 좀 쓸 것 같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희가 지금 당장 쓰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주 옵션만 보고 쓸 것 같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이 만들었는데도 치피 목걸이가 세 개밖에 안 떴잖아요, 사실상. 그래서 이래서 제작이 별로 효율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템, 목걸이, 반지, 신발은 보통은 연성으로 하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자, 한번 다시 볼까요? 떴을까 안 떴을까? 다시 사용 중인 장비 max 강화 다 숨겨버리고요. 속도 세트를 보고 일단 치피 목걸이에다가 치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네요. 치확 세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한 개가 떴어요. 최저 수치이긴 하지만 일단 공퍼가 있고요. 치확이 있습니다. 삼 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깡방이 들어갔어요. 이거는 쓸 수 없습니다. 영웅템이라서 한 개가 부족할 뿐더러 치확이 max 오 아닌데다가 공퍼가 최저 수치, 게다가 깡방이 한번 들어갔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똥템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안 떠요. 이렇게 회귀 다 추출해 주시고, 근데 이렇게 추출하시면은 이제 근원이 좀 많이 모였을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그때 한번 연성을 해보는 게 좋다라는 게 제 말이고, 중요한 게 뭐냐면요, 세트로 봤을 때 적중 세트로 들어갑니다. 적중 세트로 들어가서 정리, 그리고 자동 선택, 여기서 회귀랑 영웅까지 선택을 해주시고요. 주 능력치 깡공 추출, 깡방 추출, 그리고 깡생 추출. 이러면 일단 이건 무조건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좀 더 간편화가 된다. 그리고 공포를 한번 들어가셔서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공포 짜르륵 뜨는데, 자, 여기서 이제 속 부옵션에 속도가 없는 영웅템 같은 경우는 공포면은 다 그냥 갈아버리시면 됩니다. 자, 전설템입니다. 전설템 같은 경우는 어, 뭘 보셔야 되냐면 적중 부옵션에 적중, 속도, 그리고 방퍼, 생퍼 이 네 가지 중에 최소 두 가지가 있어야 되고요. 이 두 가지 중에서 좀 강화가 괜찮은 것들을 선별해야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주 옵션이 공퍼인 적중 세트를 끼는 캐릭터가 이제 세나라던가 강화주라던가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이런 친구들은 치확 씨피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헤프랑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치확 씨피가 있으면 오히려 좀 손해인 느낌이기 때문에 어, 방퍼, 생퍼, 공퍼, 아 공퍼는 이제 주 옵션이니까 방퍼, 생퍼, 속도, 적중, 이게 딱 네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네, 공식으로 외우면 돼요. 근의 공식처럼 이제 외워버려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강화를 할게요.
효과 적중이 떴어요. 이거는 오히려 좋습니다. 오히려 좋기 때문에 더 가봅니다. 자, 깡고에 떴는데 이제 영웅 전설템이기도 하고 저희가 막 눈을 그렇게 높이 볼 필요가 있긴 해요. 왜냐면 이런 템을 쓴 애들은 점수가 높은 피브이피 전용 캐릭터이기 때문에 점수가 높아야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거르는 게 맞아요. 이런 템들은. 이런 템들에 내 재화를 지금 쓸 필요가 없어요. 강화주가 없을 수도 있고요. 세나가 없을 수도 있고요. 해플랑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잠가 두시고 창고로 보내는 거죠. 보관함. 나중에 한번 강화해 봐야겠다 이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보시는 거고, 이런 속도가 있는 것들은 일단 최소 삼 강까지 가셔야 됩니다. 네, 일단 지금 당장 우리가 세나나 이런 템을 볼린 게 아니고 지금 환틴을 지금 맞추려는 거니까 연성을 빨리 하도록 해서 템을 맞춰봅시다. 치피 공포 치확 속도 제발. 자, 방포 공포 생포인데 이 같은 경우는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만 지금 우리가 찾는 템이 아니기 때문에 잠금만 하고요. 이제 그 연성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거든요. 지피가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를 자, 적중 저항 생포입니다. 지피 목걸이 이런 템은 그냥 쓸 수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왜냐면 적중 저항 생포의 경우는 이제 좀 탱커라던가 debuffer 뭐 이런 친구들, 아니면 뭐 정령사 이런 친구들이 쓰는 스탯이죠. 생포 저항 이런 것들은 이제 힐러 같은 경우 적중 저항 생포 이런 것들은 이제 debuffer 같은 경우에 쓰는 옵션들인데, 자, 주 옵션이 치피이기 때문에 딜러의 템이 될 수밖에 없어요. 주 옵션이 따라가니까 주 옵션이 제일 우선이고 그 다음에 부옵션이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주 옵션 보면은 아, 이건 딜러의 템이구나 라고 딱 알 수 있는데 부옵션이 완전히 상반된 그런 옵션들이 있죠. 이런 거는 못 쓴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제 치피가 없어요. 이제 비보유잖아요. 그래서 어쩌, 어쩌야 되냐. 가방에 들어가셔서 이제 소모품에서 이제 이런 연성석 상자가 있을 거예요. 이런 상자에서 만, 이렇게 뽑으셔야 됩니다. 근데 이 연성석 상자를 어디서 얻냐? 자, 첫 번째.
어서 오세요.
자, 이런 전승석에서 일주일마다 한 개씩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승석 얻는 방법은 이제 영웅 정리하는 법을 보시면은 전승석을 쉽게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들이 나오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강화재료에 있는 전설 펭귄들을 다 버리면은 좋습니다. 이러면 얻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제가 좀 터치를 안 했는데, 예, 뭐라고라 자의 단편, 그리고 상가 아티팩트, 사가 아티팩트, 장미 연성석까지는 다 사시는 게 맞습니다. 저는 일부러 지금 이제 뽑기를 일부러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연성석을 얻기가 좀 많이 힘든 거예요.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아, 그리고 기사단에서도 이제 마스터 상점 말고 단원 상점에서 이제 연성석을 살 수가 있게 됩니다. 랜덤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뭐라고라 사고, 그리고 랜덤 요소 하고 나머지는 이제, 이제 하그 아티팩트 강화도. 제가 데일리는 했지만 실질적인 제작이나 뭔가 어떤 진행을 아예 안 했습니다. 영상 찍기까지는. 그래서 랭크가 칠십이고 이렇지만 사실상 거의 오십 급이다. 오십에서 오십일 급이에요. 랭크가. 소모품에서 씨피를 좀 뽑습니다. 열 개 정도 할게요. 일단 오른쪽 부위 같은 경우는 무조건 속세트로 그냥 하는 게 좋-, 좋습니다. 템이 속세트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생퍼, 공퍼, 치화 이 같은 경우는 진짜 무조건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지금 보시면은 공퍼가 최저, 치확이 최저, 생퍼도 거의 최저. 점수가 너무 낮아요. 그치만 씁니다. 당신은 뉴비이기 때문에 거의 최면이거든요. 당신은 뉴비다. 점수 낮게 써야 된다. 낮아도 써야 된다. 자, 치확 공퍼가 있습니다. 적중은 좀 안 어울리긴 하지만 원정대로 생각하면은 어울리죠. 깡생만 안 어울릴 뿐이에요. 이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무조건 잠금해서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하고요. 지금 환텐을 쓰려고 하는 거니까 베스트는 뭐냐, 치확과 공포만 뜨는 것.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중이 육 퍼센트 들었어요. 이러면 이제 원정대 템으로 좀 노선이 바뀌긴 하는데 일단 육 강까지. 자, 깡생 한번 들어갔죠. 아, 망했습니다. 깡생도 이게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그런 수치거든요. 삼백이면은 이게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수치인데, 아, 망했지만 일단 구 강까지 가봅니다. 자, 적중이 또 최저가 떴는데요. 이 같은 경우는 일단 추출은 하지 마시고요. 일단 남겨두세요. 지금 점수가 말도 안 될 정도로 낮거든요. 일단은 혹시 몰라 쓸 수도 있어. 일단 구 강으로 냅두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친구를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할게요. 자, 육 강 됐는데 치확이 최저가 뜨고 깡생이 떴어요. 이 경우도 제가 말했다시피 구 강까지는 일단 가보시고 깡생 한번 더 들어갔습니다. 정말 최악의 점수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제 이것도 근데 십 퍼센트가 아니에요. 두 번이 들어간데도. 원래 두 번 들어가고 그 팔 퍼센트 팔 퍼센트가 들어서 그러니까 최대가 십육 퍼센트 플러스 원래 있던 팔 퍼센트 그러면 이십사가 최대인데 이건 십 퍼센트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게 뭐냐, 진짜 개쓰레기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것은 원래 존버하는 게 맞아. 그래도 그래도 존버하셔야 돼요. 오른쪽 템이니까. 전설템이고 속도 세트, 치피도 주급이에요. 그러면 좀 존버를 하는 게 맞습니다. 치확, 방퍼, 효저. 효저는 정말 쓸데없는 옵션이죠. 지금 우리가 조합을 봤을 때. 근데 치확과 방퍼가 있어요. 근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 치확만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가 공퍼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삼 강만 딱 해보고 아 너무 수치가 낮다 하면 버리는 걸로 한 노선 타고요. 치확, 깡공, 깡방, 생퍼. 근데 보면은 최저 수치, 최저 수치, 깡공, 깡방 이런 템은 없습니다. 장비 점수가 어 이게 거의 최저 점수거든요. 이십 점인가 이십일 점이 최저 점수일 텐데 어, 기어코 그 점수를 만들었습니다. 그 뜻은 뭐냐? 이건 진짜 갱생 불가의 최대 쓰레기 템이다. 근데 강화하냐? 아니요, 이거는 너무 너무 쓰레기. 너무 쓰레기라 이거는. 이게 그나마 공퍼였다면은 해볼 텐데 깡공에다가 치확 하나밖에 없죠. 사실상 딜러템으로 쓰기에는. 어, 딜, 탱딜러가 쓰기에도 지금 생포 하나인데 최저 수치. 이런 거는 이제 과감하게 추출하시고요. 지성 없이 그냥 장비 점수가 이십 점, 이십일 점이면 바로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옵션을 보셔야 됩니다. 자, 치확 있고요. 속도 있고요. 이러면 딜러템으로 쓸 수 있어요. 심지어 생포도 있어요. 오, 나쁘지 않네. 방포, 공포, 저항. 공포 하나만 봐야 되는데요. 못 보죠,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 이제 탱딜러가 쓸 수 있냐 하면은 방포 하나랑 공포 하나. 그럼 이제 공비례 탱딜러가 쓰거나 아니면 공포를 변환해가지고 그 방포 비례 딜러가 쓰는 거냐, 이거 둘 중 하나인데 효저가 껴있거든요. 방, 근데 속세트예요, 심지어. 방포 딜러가 속세트 끼는 게 많이 없거든요. 그 디리벳 정도? 거의 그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디리벳은 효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조합이 그냥 너무 쓰레기다. 그래서 저는 그냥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수치도 낮았고 조합도 너무 쓰레기고 도저히 안 맞는 조합이라서 일단 추출했고요. 일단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얻은 템으로 치확 속도였던 걸 이거 이거 맞죠? 네, 이거 한번 강화해보도록 할게요. 자, 깡생이 한번 들어갔죠? 꽝입니다. 완전한 꽝이고요. 또 치확 오 퍼센트 근데 사실 사 퍼센트죠. 왜냐면 시작이 최고 최저였기 때문에 B등급 두 번 맞은 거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것은 거의 뭐 F등급급이긴 한데, 네, 그래도 일단은 자, 깡생이 한번 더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아, 장비운이 너무 없는데요. <laughs> 깡생이 한번 더 들어갔는데 이거는 이제 이런 템과 좀 비슷한 수준인 거죠. 일단 대기 대기해보고 일단 만들어보고 아 도저히 안 뜬다 하면 저런 거 써야 돼요. 근데 일단은 더 만들 수 있으니까 더 만들어 보고요. 자, 속도가 일단 들어있죠. 이러면 무조건 육 강을 가야 됩니다. 장갑 해두고요. 자, 치확이 있고요. 공포 있고요. 속도 있어요. 세 가지 삼신기가 다 모여있어요. 물론 다 최저 수치죠. 제가 말했잖아요. 장비 점수 이십일 점이지만 오, 부옵션을 봐야 된다. 부옵션이 어, 최고의 부옵션이에요. 수치만 쓰레기일 뿐입니다. 이런 수치도 없다. 진짜 레전드인데, 예, 최저 수치를 계속 뽑아내는데요. 이게 거의 무슨 저주인데요. 이 정도면은? 이 정도까지 이러진 않는데 좀 심각하네요. 일단 강화를 해볼게요. 자, 공 오 퍼센트 거의 최저 수치인데 일단 공이 떴다는 거에 만족을 해야 됩니다. 자, 방 팔 퍼센트 최고 수치지만 의미가 없는 수치입니다. 방어력을 어떻습니까? 딜러가 쓰긴 쓰지만 우리는 필요하지가 않아요. 지금 당장 구간까지 일단 가봅니다. 치확 사 퍼센트. 아, 정말 이거는 너무나 이거 그냥 바로 F인데 이제 생각해봐요. 다른 우리가 만들었던 쓰레기 구강들과 비교해보면은 선녀다. 이 정도면 선녀다. 강화 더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 이게 제가 계산기로 한번 계산해 봅시다. 자, 칠 곱하기 일 점 육 더하기 사 더하기 십사 더하기 십이, 사십일 점 이 점이죠. 자, 여기서 최고 수치인 팔 점을 더해도 오십 점을 못 넘겨요. 최고 수치를 더해도. 진짜 파멸적인 템이거든요. 어떻게 이게 존재할 수 있는 건지 참 의아할 정도로 너무나 쓰레기 템이고, 제 본계정이나 제 두 번째 부계정 같은 경우도 절대로 안 쓸 템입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쓰레기지만 우리는 너무나도 슬픈 뉴비. 일단 남겨둡니다.